복식에서 이십 승 팔 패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초구 배치 포메이션.
아, 오성욱 선수는 이걸 좀 각을 줄이기 위해서 슬며시 하단 당점을 넣,
아, 네. 자, 이번엔 김보미 선수의 옆돌리기.
시원하게 파이브 쿠션으로.
네, 이번엔 맞춰냅니다.
네.
앞서가는 엔에이치농협카드.
지금 파이브로 보는 게 파란 공을 일단 두껍게 칠 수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파란 공이 이목 좋고 흰, 아우, 잘 쳤어요.
아, 네.
얇게 살며시 공을 하단 성질을 넣어주면서 충돌도 제거 잘했고 지금은 네, 득점마저도 정확하게 해줍니다.
네. 그러면서 일 대 일. 이어서 초클루 선수의 공격.
파란 공을 약간 두껍게 맞추면서 충돌을 제거해야죠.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파란 공을 쭉 약간 두껍게 맞추기 위해서 약간 맛의 성질을 조금 줄 필요가 있었어요.
음. 아, 네.
그래야지 두껍게 맞추면서도 길어지는 효과가 일어나거든요.
음.
큐의 각이 벌써 네, 위에서 아래로 향해 있죠.
아, 그렇네요. 다시 사카이 아야코.
정확하게 떨궈주네요.
아, 좋습니다. 복식에서 구 승 십오 패인데요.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.
여성 선수가 세 명이기 때문에 뭐 조합을 많이 맞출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여덟 번째 만에 가장 좋은 조합을 지금 하나카드에서 지금 찾아낸 게 아닐까.
네. <laughs> 음.
예. 다시 얇게 치고 나가는. 어우, 이거 너무 얇은 게 아닐까요, 혹시? 어후, 그렇지 않군요.
아우, 괜찮네요. 아, 초반부터 흐름이 좋습니다, 두 선수.
네. 김진아 선수의 표정이 아주 밝아졌습니다.
자, 벌써 사 득점.
장장단으로 내려가게 만드는 게 지금 좋아 보입니다.
네. 장장 단으로.
아, 정확해요.
아,
네.
정말 멋진 득점까지.
네.
아, 사카이 아야코 대단합니다. 오 대 일.
빈틈없는, 네, 완벽한 득점이죠.
그렇죠. 정말 깔끔하게 득점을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초클루.
아, 오른쪽으로 아주 가늘면서 매끄러운 코스를 선택했죠. 파란 공을 장쿠션에 붙이겠다. 네. 다음 공까지 제대로 만들어주는 초클루 선수입니다.
아, 와, 이 두 조합이 정말 좋네요.
네. 지금 하나카드의 그 사 세트 전적이 십삼 승 십육 패거든요.
네.
일단은 뭐 승률이 좀 낮죠.
음.
이 세트도 그렇고 사 세트도 그렇고, 그렇고 하나카드는 뭐 멤버에 비해서 지금 승률이 좋지 않다.
네.
사 세트도 그랬는데 사 세트 아주 좋은 호흡 보여줍니다. 아, 지금도 파란 공 왼쪽으로 안 가고, 어우, 네.
아하. <laughs> 아, 네.
안전한 길 잘 찾아냈습니다.
뭐 마지막에 조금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맞춰냅니다.
근데 마지막에 저 뒤로 저렇게 만약에 빠져나가잖아요.
네.
저렇게 빠져나가는 건 실력과는 무관하다.
음.
네, 이렇게 빠져나가는 건 뭐 그냥 인정해줘야죠.
그렇죠. <laughs> 그러면서 칠 대 일까지 벌어졌습니다.
장장단, 예민한 더블 쿠션이죠. 팁 조정과 두께 조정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. 네.
아, 정말 빈틈없던 샷.
어, 지금 퍼펙트 바로 앞까지 왔는데 사 세트에서 스카치 더블에서 퍼펙트가 언제 나왔는지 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
<laughs> 그러게요.
네. 그죠? 공을 먼저 맞추는 게 좋습니다. 이럴 때.
자, 이렇게 초클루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단 삼 이닝 만에 하나카드가 사 세트를 가져옵니다.
네. 오늘 초클루 선수는 백 점인데요.
<laughs> 와,
네. 백 점 만점에 뭐 가산점까지 있다면 주고 싶을 정도로 초클루 선수는 잘했습니다.
네. 초클루 선수가 남자 단식도 가져왔는데 사 세트, 혼합복식까지 사카이 아야코 선수와 정말 찰떡 호흡을 보여주면서 빠르게 세트를 가져옵니다.